자, 지금 오신 분은 우리 시청자 명불 허드님이 어, 갖고 오신 아마 광폐 암율이거든요. 자, 아마 광폐 암율이란 아마존 이스킬에 십구 패킷 이상이 붙은 옵션을 어, 광-, 아마존 광폐 암율이라고 합니다. 어, 주로 이제 피케이, 뭐 올라운드, 막 다각도로 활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옵션 불러드릴게요. 아마존 이스킬 이십 시전 십팔 마나, 오 마쟁, 십팔 모든 저항력, 오십칠 번개 저항력. 자, 아마존 아뮬은 주로 이제 공속이 있는 유닉류를 많이 사용을 하는데, 뭐 이유는 뭐 템 세팅에 여유가 없기 때문이에요. 근데 예외로 올라운드용, 그리고 또 피브이피용 이런 용도는 어, 공속과 또 시전 속도를 같이 맞춰야 돼가지고 이렇게 광폐 암율이 거의 뭐 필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올라운드용은 뭐 사냥이 또 겸비하는 세팅도 있기 때문에 이 또 조합이라든지 뭐 수치 뭐 이런 거에 따라 가지고 또 가격 편차도 많이 심하고요. 보통은 피케이, 이제 오리지널 피케이 할 때는 뭐 모든 저항력, 뭐 민첩성이라든지 뭐 중감 세팅용이라든지 뭐 올레지, 올레지에 뭐, 뭐, 뭐 사냥할 때는 뭐 올레지에 뭐 흡이라든지 뭐 이런 조합들이 좋다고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아마존은 이제 패킷 프레임이 단위가 촘촘하거든요. 그래서 십구 패킷 이상부터 광패로 쳐주지만은 패킷가 조금 낮아도 어, 사용하기는 괜찮습니다. 어, 패킷 단위는 칠, 십사, 이십이, 삼십이, 사십팔, 육십팔, 구십구, 백오십이 아주 다양해요. 그래서 패키가 좀 빠진다고 하더라도 예, 그렇게 너무 어, 상심하지 않고 사용할 수가 있으니까, 그리고 판매도 되니까 이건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기본적인 득템 기준은 이 스킬의 이십 시전 요거 두 개만 놓으면은 가격은 많이 높진 않아요. 천 단위에요. 여기서 와야 되는 게 모든 저항력 또는 스택 또는 마흡 정도가 오면은 기본적으로 오 자리에서 육 자리에서는 넘나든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지금 옵션에선 지금 으뜸은 이십 모든 저항력에 육십 번개 저항력이 빠끝이에요. 쉽게 얘기하면 저항력만 조금 빠진 프로급 득템을 하셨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요거는 사냥과 피브이피 둘 다 가능한 올라운드용 득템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형, 형, 이건 올라운드용으로 뭐 사냥, 뭐 피케이 뭐 둘 다 활용성이 어, 좋아요. 뭐 아주 대단한 일 티어는 아니지만 어, 나름 지금 어, 대우급 어, 받을 수 있습니다. 자, 혹시 오퍼 받으신 가격 있나요? 자, 요 정도 되는 거 지금 혹시나 오퍼 받은 가격 있으면은 어, 공유를 해주실 수 있으면 제가 한번 공유를 해드릴게요. 자, 혹시나 오, 어, 우리 비니신이 형, 예, 오퍼 받으신 <laughs> 가격 있는지, 자, 있으면은 구매 의사 다섯 명 정도 왔다고요? 아, 연락을 안 했다. 오, 다섯 명 정도 연락이 왔다고 하네요. 자, 이번에는 우리 튜브님이 갖고 오신 어, 새로운 증월의 이소켓입니다. 자, 새로운 증월의 이소켓이랑 어, 팔라 전용 방패 새론의 쌍패, 그리고 피해 명중률, 이소켓까지 같이 붙은 매직 방패를 말하는데, 어, 추가 옵션으로 성기사 이스킬 또는 부분 삼 스킬이 붙을 수 있는, 어, 요거 어떻게 보면은 쌍패 주얼러 사솥의 뭐 손잡벌 되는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자, 옵션 불러드릴게요. 성기사 이스킬에 막기 속도 삼십, 막기 확률 이십, 오십구 피해 백일 명중 이소켓.
주로 이제 숨디니 피브이피 그리고 특수 세팅용으로 활용하는 이손류는 어, 사소스의 뭐 손잡벌되는 득템류에 속합니다. 즉 활용성은 크게 높진 않아요. 뭐 이유는 레어에서 이미 같은 옵션에 추가 옵션이 더 붙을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런데 매직이라는 좀 희귀성 때문에 만약에 오르뜸급 그리고 오르뜸이 나올 경우에는 요거는 상당히 비싸게 거래가 돼요. 이유는 단 한 개입니다. 희귀성 때문에. 어, 현재 보시는 세로는 성기사 이스킬을 풀옵에 어, 이손류로 좀 희귀성 득템을 하긴 했는데 아쉽게 증거래가 상대적으로 좀 많이 빠져서 큰 대우는 힘들고 뭐 그냥 소소하게 판매가 된다, 뭐 요 정도의 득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만약에 여기서 피해가 육십오, 명중률이 백이십일이 붙잖아요. 이런 거는 이제 수십만 원 넘어가는 겁니다. 자, 매직 이소켓에서도 득템이 있다라는 걸 오늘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초빙을 드렸고, 조금 아쉽죠? 예, 증거래가 좀, 좀 많이 빠지는 게. 사실 여기에 이게 증거래가 빠지고 올레지가 또 붙을 수가 있어요. 올레지는 사십오. 뭐 그런 게 붙으면은 뭐 사실상 우리가 레어에서 다 붙을 수 있는 옵션입니다. 근데 레어에서 붙을 수 있고 추가 옵션으로 더 붙을 수가 있는데, 아니 그러면 레어가 훨씬 좋은 거 아니야 라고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건 또 디아블로는 재밌는 게 희귀성이 또 들어가요. 이게 희귀성 프리미엄이 무시 못하거든요. 그렇게 되면은 어, 수십만 원에도 거래가 되니까 여러분들도 뭐 그런 거 득템하시면은 버리지 마시고 한번 어, 감정을 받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볼게요. 오, 야, 이 정도 내 잼드하지 말라고. 엠랄말 이스트 오음 육오도. 야, 씨. 나 잼드하지 말라고 딱 갖고 와가지고 육오도 딱 받아가잖아. 야, 형 육오도야. 됐지? 자, 대신에 이거는 제가 장담, 이거는 장담 못합니다.
고마워요.
이거는 제가 바, 이거는 뭐 좋게 띄워드렸으니까 이건 장담 못해요. 베르, 말, 이거는 뭐 놀라지 마세요. 제가 박아도 이백팔십팔, 예, 막 그냥 못 쓸만한 건 아닌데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쓸만한 것도 아닌 거, 쓸만한 것도 아니고 못 쓸만한 것도 아닌 거. 오케이, 이거는 그냥 어, 평, 평생 써야 될 거. 예. 지금 오신 분은 우리 시청자 정한님이 갖고 오신 구렙 주얼입니다. 자, 구렙 주얼이란 절의 피케이 대전 중에 하나인 구렙제 이하의 주얼을 말합니다. 자, 옵션 불러드릴게요. 맥댐사의 명중률 삼십구, 착용 조건 마이너스 십오. 자, 구렙 주얼의 경우 구렙 피케이용으로 사용하는 주얼로서 스탯 증댐, 민맥댐, 명중률, 독댐, 뭐 리카 등이 들어가면은 어, 사용이 가능하고 판매가 가능한 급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레어, 매직을 가리지 않고 사용을 합니다. 특히 저렙 주얼은 대부분 버려지기 때문에 매물이 없는 게 특징이에요. 자, 매직보다는 레어류의 주얼이 대우를 받고 가치가 있는데, 어, 레거시 때는 어, 제가 이제 구렙 피케이 대회를 좀 개최할 정도로 피케이 인원이 많고 활발했거든요. 근데 레저렉션 오고 나서는 좀 이제 하시는 분이 없으세요. 그래서 아쉽게 저도 구렙 아이템들은 저도 모아놓고는 있습니다. 나중에 언제라도, 언제라도 하려고 지금 모아놓고는 있는데 지금 아직 하시는 분들은 생각보다 많지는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구렙제 rare jewel이 나오면은 일단 갖고 있으셔야 된다는 거, 예, 뭐 크게 비싸진 않아요. 보통 뭐 소량 내지 잘 받아봐야 몇천 원이거든요. 그래도 뭐 소소하게 뭐 몇천 원 버실 분들은 요구 레벨이 구가 왔는데 옵션이 좀 많이 붙었다 레어에서, 그러면 일단 팔린다고 보시면 돼요. 예. 자, 형, 자, 구렙템 우리 어, 모아서 피케이 해봅시다. 자, 자, 지금 오신 분은 우리 안팔님이 갖고 오신 어, 전투 jewel입니다. 자, 전투 jewel이란 밀리 캐릭이 사용하기 용이한 옵션들로 구성된 rare jewel을 뜻하고, 옵션만 잘 붙게 되면 고가의 거래가 되는 아이템이죠. 자, 일 티어 옵션들로는 피해, 힘, 민첩성, 명중률, 그리고 민맥댐, 그리고 뭐 생명력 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 그 정도가 있어요. 자, 옵션 불러드릴게요. 피해 삼십에 최대 피해 구, 명중률 육십에 오 힘. 자, 현재 보시는 전투 jewel은 증댐 맥댐, 아니, 아니 증댐, 맥댐, 그리고 명중률, 힘 조합으로 어, 밀리 캐릭이, 밀리 캐릭인 바바에게는 어, 사용하기는 좀 무난한 옵션이긴 한데, 지금 이제 증맥 버그가 있어가지고 사실상 증댐이랑 맥댐이랑 같이 붙었는 거는 좀 판매가 좀 안 된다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도 지금 옵션 수치상으로는 지금 힘만 빠진 최상급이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keeping을 해두시는 게 좋을 것 같고, 어, 일단은 rare jewel은 옵션은 최대, 최대 네 종류라고 붙을 수가 있어요. 그 중에 세 가지만 최상급으로 붙으면 거래가 되거든요. 그래서 보통은 가장 인기가 있는 게 피해, 그리고 쌍스텝 붙었는 게 어, 인기가 좋고 가격이 높아요. 요 세 가지만 으뜸급으로 붙어도 한 오 자리는 보셔도 됩니다. 그리고 만, 만약에 명중률까지 조금 높게 붙었으면은 보통 십만 원대까지 넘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현재 보시는 전투 jewel은 증맥 어뢰 뭐 스탯 조합으로 지금 뭐 증맥버그로 인해 가지고 판매는 좀 다소 좀 어려워 보여요. 십만 사 빠진 으뜸급이긴 한데, 그래서 요거는 이제 패치가 만약에 되면은 떡상 예정입니다. 단 패치를 안 해줄 수도 있습니다. 예, 그거는 이제 블리자드 마음이에요. <laughs> 자, 갖고 오신 것도 볼까요? 드루이드 스킬에 삼십 달려. 삼십 달려 있는 건 늑두르그밖에 못 써요. 근데 힘 생명력 많아. 수치도 빠지고 방, 어, 잡업이 왔어요. 그럼 totemic을 못, 못 뛰어넘어요. 제가 봤을 때는요. 그래서 이거는 환. 자벨장이네요. 자벨이 스킬에 이십 공속에 힘 이십사에 번개정령 이십사. 요거는 그냥 쓰기 무난합니다. 가격은 높은 건 아닌데 저항력, 이게 파괴참, 번개 파괴참이 있기 때문에 번개 저항이 높은 게 좋아요. 그래서 요거는 어, 힘도 낮고 단일 저항력이지만은 판매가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형, 자, 잘 봤습니다. 콜불 갖고 오셨네. 콜불은 칠십오 공속을 충족을 해야 돼가지고 얼마부터 쓰지? 십오 공속, 아니 삼십오 공속 이상부터 쓸걸요? 아, 그래서 이거는 공속이, 공속까지 봐야 됩니다.
에드, 티르, 로, 말, 랄. 어, 형! 어, 이건, 어, 제가 공속만, 어, 충족해 드렸습니다. <laughs> 형, 이거는 공속만 충족해 줬어요. 자, 그냥 공속만 딱 쓸 수 있는 거. 오. 자, 두 번째, 에드, 티르, 로, 말, 랄. 요거는 증댐만 높게 해드렸습니다. 공속은 박살 내드렸고요. 자. <laughs> 자. 이 형, 어, 이 형, 지금, 이 형 살짝 고민하고, 고민했는 것 같아요, 지금. 자, 에드, 티르, 로, 말, 랄. 요거는 형, 어, 불쌍해서 이거는 공속이랑 피해랑, 어, 둘 다, 어, 조금 높게 해드렸습니다. 형 너무, 오, 프레일. 아, 원래, 아, 원래 삼일삼이었어요? 와, 삼일삼이었다고요? 형, 나, 아, 솔직히 자신이 없다. 와, 삼일삼 이상만 띄워달라고 하는데 자신이 없다. 삼일, 삼일삼보다 낮게 띄울 자신이 없다. 형, 나 삼일삼보다 낮게 띄울 자신이 없다. 이야. 자, 바로 한번 가볼게요. M, 랄, 말, 이스트, 오음. 삼일삼 넘어 터, 넘어선다. <laughs> 자, 오. 야, 명중률 사. 아, 여덟 시, 아홉 시 ladder예요? 아, 오케이. 자, 야, 명중률 삼. 대충, 대충 잡았는 거. 길거리 주웠는 거. 아, 요거 아닙니다. 아, 요거 아니. 저는 요거, 요거 할지 몰라요. 저는 요거 할지 몰라요. 어, 왜냐면은 저는 요거를 할지 모르기 때문이에요. 어, 이게 저 자, 요거는 할지 모릅니다. 자, 그럼 바로 한번 박아볼게요. 아까 일 호도, 일 호, 아까 일 호도 나왔으니까 요거는 높게 갈 겁니다. M, 랄, 말, 이스트, 오음. 죽음의 사사사. 나는 칠백오십오 보는데, 어, 형은 얼마, 얼마 봐요? 저는 칠백오십오 봅니다. 아, 형도요? 아, 그럼 우리 같이 봅시다. 자,
젠장, 뼈대가 없다.
다음 기회에.
아, 오케이. 아, 뼈대 없다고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기다릴게요. 도우형. <laughs> 예. 형, 칠백 오빠, 라면 처먹고 갈래? 야, 라면 먹고 가기 딱 좋은 거. 이거 갖고, 이거 갖고 여사, 여사친 집에 딱 가면은 뭐라 그래, 여사친이. 나가, 이 새끼야. 자, 뭘 리장이냐 한번 볼게요. 이오사. 아, 이거. 아, 좀 애매한데? 잠깐, 오도면은, 형, 오도면, 어, 리자 갑시다. 예, 오도면 너무 낮다. 너무 낮아요. 예, 오도면 이거 쓰도 뭐합니다. 육오도는 써야지, 우리가. 예. 우리가 육오도는 써야 되, 됩니다. 예, 요거는, 요 리자 갑시다. 오도는, 오도는 못 씁니다. 뭐, 오도 갖고 여자친구 안 생겨요. 한 육오도 정도는 돼야지 여자친구가, 아이고, 우리 자기 잘 뛰었구나 이러면서 깃밤댕이 그냥 확 때리죠. 자, 자, 이제 오더 리작 한번 갑시다. 이거는 갑시다. 예, 그냥 깔끔하게. 예, 남자답게. 아, 룬워드가 뭐였냐고요? 어, 뭐였지? <laughs> 아, M, 날, 말, 이스트, 옴. 엠, 날, 말, 이스트, 옴이에요. 스텐에 아시아에 한다던데요? 예, 여덟 시, 아홉, 여덟 시에 아시아에서 한대요. 노화를 멈출 순 없냐고요? 노화는 멈출 수 있죠. 랩당월에 십 페이스에 육십일 망상 못 써요. 예. 무조건 방어가 삼백팔십, 삼백오십 정도는 와야 돼요. 아우. 자, 조추첨은 일곱 시 사십 분에 갑니다.
잘 가시오.
자, 부탁한대요. 오케이. 자, 리자 합시다. 오더 깔끔하게. 예, 지금 타이밍이, 지금 느낌이 좋아요. 자, M, 날. 느낌이 좋으니까 좋은 느낌으로 해볼게요. 제가 지금 어떤 느낌이냐면은 자신있게 맑게, 예, 그런 느낌입니다. M, 랄, 말, 이스트. 아, 듀얼링이네요. 칠십삼 명 중에 육 마흡에 칠 라흡, 삼십오 생명력이 칠십오 마나, 십오 독주학력. 일단은 접두점이 풀업이죠. 여기서 지금 실질적으로 뭐 이 정도면 그냥 사용하기 괜찮은 것 같아요. 뭐 그리고 생명력이랑 마나통도 높기 때문에 뭐 자벨마가 써도 될 것 같고, 일반적인 뭐 물리 캐릭터들 그 외적으로 뭐 킥신이나 뭐 피닉신 뭐 이런 것들도 다 피통 마나통 다 필요하거든요. 그래서 뭐 전반적으로 다 써도 될 것 같아요. 사실 피마나가 높은 거는 호불호가 없어요. 독저항력이 사실 이게 좀 여기, 여기서는 좀 잘못 붙었긴 한데 독저항력을 어떻게 보면은 피마나가 약간 상쇄를 해준다. 약간 이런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극대우는 힘들고 한번 오 자리에서 놀 것 같아요. 여기서 만약 올레지가 붙었으면은 육 자리 그냥 넘어가는데 그건 조금 아쉽네요. 일단은 기본 베이스는 오 자리고 뭐 잘 받으면은 뭐 더 대우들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 정도면 이 정도면은 어, 극대우는 아니고 한번 대우 정도는 가능합니다. 네, 한 오, 오선 일단 한번 오퍼 받아보세요. 어, 파실 거면 한번 오퍼 받아보세요. 어, 팔만 됐대. 잠깐만 봅시다. 나 멀도 팔만 된 거야, 진짜? 어, 아, 형님들 고맙습니다. 어, 형님들 나 유튜브 팔만 됐다. 와, 팔만 대장경 됐습니다. 어, 형님들 유튜브 팔만 대장경 됐습니다. 아, 형님들 유튜브 팔만 대장경 됐습니다. 아, 고맙습니다. 유튜브 팔만 대장경 된 것 감사합니다. 네.
형 존자리야. 멀더형 구독자 팔만 축하드려요.
와, 고맙습니다. 아, 우리 만보형 또 후원까지 고맙습니다. 아, 우리 잘생긴 형, 뭐, 드디어 팔만 넘겼습니다. 아, 우리 거지형도 고맙습니다. 와, 내 팔만, 제가 칠만 된 지가 지금 육 개월 넘었는데, 와, 드디어 팔만 됐어요.
형 존자리야. 축하드립니다.
아, 고맙습니다. 우리 형님들. 드디어 팔만 됐어요. 팔만. 형들, 나 팔만 대장경이 들어갔어요, 지금. 형들 뭐 할래? 이벤트 뭐 해줄까? 고추 깎아? 아우, 씨, 까고 싶은데 못 까겠다, 지금.
형 존자리야.
와.
구독자 팔만이다.
아, 우리 매너자님 고맙습니다. 야, 고맙습니다. 우리 다 형님들 덕분입니다. 자, 그럼 제가 팔만 됐으니까 이벤트 조만간 한번 할게요. 이벤트는 제가 어떤 걸 할지 한번 고민을 해가지고 한번 재밌는 이벤트로 한번 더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와, 고맙습니다. 아, 우리 모모형 잘생긴 형, 이쁜 형.
형 여친 생긴다. 팔만 축하드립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모모형 잘생긴 형, 이쁜 형, 엉덩이 종기 안 나는 형.
형 로또 된다.
이야.
팔만 축하합니다. 치킨 한 마리 뜨드삼 키키윽.
아, 우리 일상이 형까지 고맙습니다. 우리 잘생긴 형 고맙습니다. 팔만, 아유, 고맙습니다.
형 로또 된다. 팔만 축하드려요.
아, 우리 미진이 형까지. 와, 씨. 야, 씨.
형 존자리야.
안 되네, 이것도.
그 드디어 팔만 명 축하해요 형.
아, 고맙습니다. 아, 우리 미진이 형, 용이 형 고맙습니다. 드디어 팔만 명 됐습니다. 제가 팔, 칠만 명 된 지가 이제 한, 어떻게 보면 한 반년 정도 됐거든요? 아, 근데 사실 정체기를 조금, 사실 좀 심하게 겪긴 했어요.
형 여친 생긴다. 치키치키 팔만 구독.
아, 고맙습니다. 우리 복종이 형. 복종하겠습니다. <laughs> 예.
어, 그래가지고 제가 팔만, 아, 언제 되지, 언제 되지 했는데, ladder 이 기 때, 아, 드디어 팔만이 됐습니다. 너무나 고맙습니다. 이게 성님들 다 덕분이에요. 더욱더 열심히 하고, 그리고 제가 오늘, 자, 이제 좀 공개를 할게요. 어차피 이번 달에, 이번 달에 오픈을 할 거니까, 아, 우리 만보형 고마워요. 자, 이번 달에 제가 홈페이지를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형 여친 생긴다. 구독 팔만 명 축하드립니다.
형 팔만 축하요디. 올해 말까지 십만 가자.
아, 고맙습니다. 아, 우리 도구 형 고마워요. 우리 라운지 형 고맙습니다.
형 로또 된다. 팔만 년 덜렁이춤 한번 까자 형.
자, 우리 태구 형 고맙습니다.
유튜브 팔만 되신 거 축하드려요. 십만 될 때까지 가자.
아, 우리 모영이 형 고맙습니다. 와, 덜렁이 춤 한번 가자고요? 날봐 날봐 됐어 됐어. 예. 아, 고맙습니다. 아, 이건 좀 재미없네요. 예. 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고, 어, 제가, 어, 한 가지 말씀드리면 제가 지금 홈페이지를 만들고 있거든요. 사실 홈페이지를 만들고 있어가지고 제가 요새 잠을 좀 많이 못 자고 있어요. 왜냐면은 홈페이지 만드는데, 아, 이게 생각보다 돈이 많이 들더라고요. 돈이 이렇게 많이 드는지 몰랐어요. 그래서 이제 사실 사람을 써서 또 작업을 해야 되는데 인건비가 한 달에 막 사백만 원씩 이렇게 들어요.
형 로또 된다. 팔만 축하해요 히읗.
아, 우리 엑스엑스 머니 형 고맙습니다. 근데 이게 사람을 써가서 해야 되는데 이게 사람 쓰는 게 한 달에 이게 전문 인력이다 보니까 한 달에 사백만 원씩 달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사실 제가 돈 사백만 원씩 써가면서 못 하겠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지금 수작업으로 하고 있거든요. 홈페이지 만드는 걸. 그래서 지금 시일이 좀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형 존자리야. 너무 축하드려요.
아, 아, 우리 가주형 고맙습니다.
화이팅.
아, 방제 받았네. 우리 한글님 맞죠? 오케이. 한글님이신가요? 카톡이 지금 여기 맞는가요? 잠깐만요.
형 존자리야.
어, 아, 우리 가주형 십만 원!
멀더님 팔만 축하드리고 앞으로 십만 가자.
형. 근데 횃불은 언제 가져갈죠?
아, 십만 갑시다.
형 로또 된다.
횃불은, 아, 횃불 오늘 제가 마칠 때 갖고 갈게요. 카톡 주시면 제가 이거 마칠 때요. 아, 우리 재현이 형 고맙습니다. 십만 갑시다. 아, 우리 형님들 너무나 고맙습니다. 자, 우리 별나무집 형, 잘생긴 형, 이쁜 형.
팔만 축하해요. 백만 그그.
아, 우리 잔이 형 고맙습니다. 아, 오늘 진짜 너무나 다들 고맙습니다. 제로투 가자고요? 아, 제로투? 잠깐 제로투 한번 봅시다. 오늘 뭐 한 개는 해야지. 이렇게 받았는데 그냥 갈 순 없지. 잠깐만, 제로투. 제로투가 뭐지? 자, 잠깐 노, 한번 볼게요. 제로투가 어떤 건지.
좋아하는 가수의 뮤직비디오를 보고
잠깐만요. 제로투가 뭔지 한번 봅시다.
Anh mà không để em vui, nếu quay thế gian xoay vòng, anh đang ở đây đâu biết anh có thay lòng đừng nói chi
아, 이거네요.
Mà mình ngủ đi. Một hai ba bốn hai ba một, hình như anh nói anh say rồi. Một hai ba bốn hai ba một, hình như anh nói anh yêu em rồi.
<laughs> 어, 아, 아, 제로투. 아, 저작권 있어, 형들. 와, 와, 제로투가 이렇게 빡시다니. 아, 미안합니다. 아, 못 본 걸 보여드려서 미안합니다. 예. 제로투가, 아, 제로투가 이거 생각보다, 아, 빡세네. 어, 어. 아, 꽈추도 까달라고요? 아, 형. 네, 여기서 꽈추 까면은, 어, 나 지금 너무 커져 있기 때문에 안 돼. 와, 감사합니다, 형님들. 아. 자, 아, 오늘 너무나 진짜 고맙습니다. 아, 우리 지훈이 형.
형 로또 된다. 형 형수님이 집비번 바꿨대.
아, 아, 집이 형 바꿨다고요? 어, 바꾼 것 같아요. 어. 오케이, 고맙습니다. 아, 오늘 제로투가 약간 조금 좀 희한한 제, 제로투긴 한데, 여러분들 뭐, 이거는 뭐 어쩔 수 없습니다. 여러분들 나이 들면은 다들 허리로 가. 예. <laughs> 예. 아, 홈페이지, 아, 홈페이지. 잠깐만요. 아, 숨 좀 고르고요.
형 존자리야. 아싸 신난다 아싸 아싸. 근데 형 홈페이지 설명 다시 해줘.
아, 아, 제가 홈페이지를 한 개 지금 만들고 있거든요. 근데 홈페이지가 제가 지금까지 돈 들었는 게 천만 원이 넘게 들었어요. 근데 여기서 그냥 돈이 계속 드니까, 아, 이게 사람을 못 써, 못 쓰겠더라고. 그래서 제가, 제가 지금 수작업을 하고 있거든요. 근데 너무나 이게 좀 빡센 일이어가지고.
형 로또 된다. 멀더님 우리 와이프 유튜브 채널 십만까지 육천칠백 명 남았는데 구독해주시렵니까?
아우, 당연하죠. 블랙앤드 형, 저한테 링크 주세요. 제가 나중에 홍보도 해드릴게요. 아우, 당연하죠. 우리는 상부상조 아닙니까? 어, 다 상부상조. 우리 잘 먹고 잘 수, 잘 살 수 있도록. 예. 나중에 그 링크 한번 주세요. 제가 나중에 방송하면서 홍보도 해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지금 홈페이지를 만들고 있는데 제가 정식 공개는 아마 이번 달 중에 할 거예요. 지금 근데 수작업으로 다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방송 오늘 마치면은 또 이거 작업하고 작업하고 또 편집하고 그리고 또 방송 준비하고 일어나라고 지금 엄청나게 빡셉니다. 그래서 이번 이거만 좀 맞춰주면은 제가 조금 좀 여유가 좀 생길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이해 좀 바랄게요.
아, 홈피 너무 비싸요. 지금 제가 솔직히 천, 천, 거의 지금 거의 이천만 원 같이 쓴 것 같아요. 와, 이렇게 많이 들었는지 모르겠, 몰랐어요.
비제이엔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멀더형 투네이션 주소는 없어요?
아, 투네이션이요? 아, 투네이션이 있습니다. 아, 투네이션이 근데 어디 있지? 아, 투네이션 여기요. 아, 예. 자, 이게 제가 좀 기능들을 좀 많이 넣다 보니까 와, 돈이 진짜 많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좀 최대한 지금은 이제 더 이상 돈 제가 그 뭐지? 사람을 써서 하는 거는 좀 약간 무리가 있어가지고 지금 제가 좀 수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좀 이따 이제 오픈을 할 테니까 좀 많이 오셔가지고 좀 노시고, 저는 약간 좀 커뮤니티 쪽으로 약간 좀 활성화를 좀 시키려고 합니다. 뭐 피케이 대회라든지 뭐 이런 거, 뭐 이벤트 같은 거, 뭐 이런 거 위주로 하려고요. 그래서 어, 오늘은 제가 잠깐만요. 아까 전에 어, 잠깐만요. 지금 보자. 아까 전에 방에 잠깐 오달라고, 와달라고 하시던 분 어디 갔죠? 제가 요거 하면서 좀 깜빡, 깜빡했네. 잠깐만요. 제가 요거 한번 봐드려. 아까 전에 방에 좀 와달라고 하시는 분 어디 가셨죠?
형 존자리야.
아, 이분 잡으셨고 아니고.
대체 무슨 홈피길래 천만 원이나 들어영?
아, 이게, 아, 모르겠어. 이게, 아, 제가 좀 기능을 좀 많이 넣었거든요? 그러니까, 아, 돈이 많이 들어가요. 모르겠어요. 저도 근데 원래 이렇게 많이 들어가는지 모르겠어요. 저도 뭐 처음 하는 거니까.
형 구독자 분들 중에 그쪽 계열 일하시는 분 있는지 알아보고 지원 받는 게 빠르겠는데?
어, 그러니까요. 예. <laughs> 자, 아까 전에 그, 토누, 우리 토노 형 카톡이 안 왔어요. 이제 우리 토미 형 카톡 여기로, 여기로. 카톡이 지금 딴 데로 보내시면 안 되고 여기로 보내주셔야 됩니다. 자, 지금, 지금 보내주셔야 돼요. 저도 너무 시간 지나면 안 되니까 여기로 제가 링크 보내드렸습니다. 자, 이분 마지막 봐드리고 오늘 여기서 좀 마무리를 할게요. 자, 저도 이제 홈페이지 좀 준비하러 갑시다. 예, 그러면. <laughs> 또 내일 아침에 우버 또 있다 그러죠?
투네이션 즐겨찾기 완료.
아, 우리 미진이 형 고맙습니다. 우리 잘생긴 형, 이쁜 형. 자, 오케이. 자, 이분 아이템이 대체 뭔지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서 한번 볼게요. 어떤 템인지. 하고 오늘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갑니다. 자, 오늘 마지막이에요. 아, 우리 서튼이 형 고맙습니다.
여기선 안 돼.
자, 모모형 나왔짱. 자, 또 어떤, 아, 슬픔. 삼십사에 삼백육십이. 와, 똥손이네 진짜. 자, 요거는 갈고 삼십사에 삼백육십이. 와, 형, 근데 형, 형 근데 나 자신이 없다. 삼십사 공속에 삼백육십이 밑으로 떨어질 자신이 없다. <laughs> 야, 삼십사에 삼백육십이 밑으로 떨어뜨릴 자신이 없다 내가. <laughs> 자, 바로 한번 가볼게요. 요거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산타는 없어요. 예, 오늘은 산타는 없고 제가 또 준비해서 자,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에드, 티르, 로, 말, 랄. 삼십칠에 삼백육십사.
이제 삼백사십 나왔다고 탄다.
와, 다행히 오늘 안 튑니다. 예, 오늘 안 튑니다. 왜냐면은 사, 아까 전에 삼백육십이 증, 이증댐이었잖아요. 증댐이 이가 올랐기 때문이에요. 삼백, 아까는 삼백육십이였는데 이번엔 삼백육십사니까 어, 증댐이 이가 더 올랐어요. 그래서 오늘은 안 튀어도 됩니다. 왜냐면 증댐이 이가 더 올랐기 때문이에요. <laughs> 자, 오늘 여기서 마무리하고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또 끝까지 자, 시청해 주셔서 자, 감사드립니다. 왜냐면 증댐이 올랐잖아요. 안 올랐으면은, 자, 안 올랐으면은 제가, 어, 튀었을 건데, 예, 오늘은 올랐으니까 증댐이 이나 올랐어요. 증댐이 이가 올랐다는 거는 이거는 이제 엄-, 제 손에서는 으뜸급이 나왔는 걸로 보시면 됩니다.